안녕하세요, 금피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찍다티비의 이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찍자 여러분, 금피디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카메라 씨모스 청소를 하는 방법입니다.
음,
근데 실제적으로 청소를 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지금 내 카메라 씨모스의 먼지 상태가 어떠한지를 한번 테스트해보는, 그리고 간이적으로 청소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실제적으로 씨모스는 어떻게 보면 카메라의 심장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잘못 건드리다가는 정신적 출혈과 <laughs> 비용적인 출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센터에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본인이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카메라를 사서 렌즈를 한 개를 끼우고 한 번도 렌즈를 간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영상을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렌즈를 두 개 이상 렌즈를 사용하면서 렌즈를 교환해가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쉽게 말해서 그거죠. 센서 청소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씨모스라고 보통 씨씨디 씨모스라고 표현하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냥 센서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어, 음.
거기에 들어있는 먼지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아, 네.
저 사실 청소 잘 안 합니다.
뭐 굳이 카메라뿐만이겠습니까?
아, 방 청소는 열심히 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예. 합니다.
근데 평소에 금피디님은 어떤 사진을 주로 찍으시죠?
네. 제가 주로 이제 스냅을 찍거든요. 인물 스냅을 찍다 보니까 조리개를 항상 열고 찍어요. 그래서 사실은 뭐 청소를 안 해도 굳이 뭐 이 해상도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방금 금피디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조리개를 많이 개방했을 때는 센서에 먼지가 있거나 렌즈에 먼지가 있어도 크게 티가 안 나요.
예. 음.
근데 조리개를 많이 쪼는 경우에 먼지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보통 디에스엘알을 쓰는 가장 큰 일반인들의 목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차별점이란다면 아웃 포커싱이죠. 최대 개방을 해서 후면을 날리는.
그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잘 모르는데 만약에 풍경을 찍으시거나 뭐 제품 아니면 스튜디오에서 촬영하실 때는 조리개가 상당히 많이 쪼이게 됩니다. 그러면 갑자기 푸른 하늘에 안 보이던 먼지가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자기 카메라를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생각해도 이 초보자분들은 진짜 청소를 잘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청소를 해야 된다는 인지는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청소를 왜 안 하냐면 겁이 나가지고 혹시나 청소할 때 어, 카메라가 다칠까 봐.
아, 그렇죠.
왜냐하면 센서가 굉장히 예민한 곳이기 때문에 살짝만 기스나도 아, 이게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거의 이제 심장을 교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미러리스 카메라 그리고 dslr 카메라 두 대를 준비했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 금피디님도 직접 본인의 카메라를 들고 오셔서 한번 얼마나 청소를 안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미러리스가 대세죠?
그죠, 그죠.
네.
대세죠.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보이는 대로 찍히기 때문에 특히나 조리개가 같이 설정되는 게 눈으로 보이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같이 보일 거예요. 하지만 dslr 같은 경우에는 보는 실제 상황과 찍히는 사진이 달라요.
네. 그죠, 그죠.
그래서 뷰파인더에 먼지가 보이고 안 보이고 상관없이 사진에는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먼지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모드는 에이브이 모드, 소니는 A 모드인가요?
네, 맞아요.
어, A 모드, A 모드 또는 에이브이 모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리개는 본인 렌즈가 쪼을 수 있는 최고 높은 숫자, 보통 십육이나 이십이나 삼십이 이렇게 될 거예요.
네. 네.
자, 그리고 흰색 벽을 준비합니다. 벽이 흰색이 아니라고 한다면 에이포 용지 같은 것도 괜찮아요. 저희는 뒤에 호리존이 있기 때문에 뒤편을 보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두 장을 찍어주시면 돼요. 원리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방금 흰 벽을 찍으면서 흔들었죠.
네.
흔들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벽의 무늬가 사진에 담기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 먼지는 센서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고정이 돼서 사진을 찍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두 장을 찍었을 때 두 장 다 동일하게 배치되어 있는 검은색 점들을 먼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그러면 제가 지금 확대를 한번 해서 보도록 할 건데, 아, 장난이 아닙니다. 확대해 보시면 장난 아니시죠?
어, 예.
어우, 웬 지렁이가 몇 마리 <laughs> 좀 심한데 약간 이거는 점이 아니라 지렁이가 좀 몇 개 기어다니네요.
<laughs>
이번에는 제가 어, 좀 편의를 위해서 가벼운 오십 밀리미터 썼는데 보통 저는 백 통을 많이 써요.
네.
아니면 백, 백마라든지.
음.
왜냐면 조리개가 삼십이까지 쪼아지거든요. 더욱 많은 먼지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산지 얼마 안 됐잖아요. <laughs>
그래도 뭐 먼지가 들어가는 거는 이런 게 이제 먼지입니다.
어.
원지 엑스 마크 투 같은 경우는 먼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편이죠.
제가 알기로는 그 미러리스가 먼지에 좀 취약하다고 들었는데.
아무래도 씨모스가 가까이서 전면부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소니는 앞에 또 막이 없잖아요.
그죠.
캐논 같은 경우에는 <laughs> 앞에 이렇게 셔터 막이 이렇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없어요. 어, 저희는 뭐 상남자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 카메라 세 개 다 먼지가 너무 많습니다.
네, 생각보다 네, 먼지가 많이 들어있죠. 평소에는 거의 최대 개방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 모르다가 조리개를 좀 쪼기 시작하게 되면 먼지가 스물스물 드러나게 됩니다.
네. 음, 풍경사진 좋아하시는 분들 꼭, 어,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특히
원본이 좋아야 보정본도 좋다. 어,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 진리죠. 진리입니다.
음.
어, 오늘은
구독을 눌러야 좋아요도 할 수 있다.
<laughs> 지금까지 저희가 한번 확인해 봤으니까 간단하게 청소하는 법을 말씀드릴 건데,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이나 세팅 방법은 어, 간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실질적으로 먼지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는 저는 항상 센터에 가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그렇죠. 아프면 병원 가야죠.
네, 맞습니다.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내용을 알게 되신 분들은 굳이 직접 씨모스나 센서를 건드리지 않는 것을 어, 당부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아도 안 건드립니다.
네, 저 같아도 안 건드립니다. 제가 십 년 넘게 사진을 찍었지만
자, 그러면 청소하는 방법 간단히 한번 알려주시죠.
아, 네. 청소를 하기 전에 캐논 같은 경우에는 설정창에 센서 클리닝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중에서 즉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즉시 실행을 on합니다. 그러면 거의 민원 없이 센서 클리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캐논 한번 살펴봤고요. 소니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기 보면 설정 이에 가시면 클리닝 모드가 있어요.
클리닝 모드 있네요.
어, 클리닝 모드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오, 거의 뭐 암막이네요. 어, 암막을, 네.
진동이 직접적으로 느껴질 만큼 센서 클리닝을 열심히 하네요, 소니는.
어, 진짜.
메뉴에 클리닝 모드에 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대고, 여기 대고 확인 눌러주세요. 어, 드륵.
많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 다음으로 하실 수 있는 게 수동 클리닝입니다. 우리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캐논은 센서 막이 있죠. 그러면 센서 막이 열립니다. 자, 우리 에어브러쉬를 가지고 클리닝을 하는데 항상 뒤집으세요. 다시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불어줍니다.
아,
자, 그리고 그냥 부시는 것보다는 약간 훔쳐내듯이 하는 게 경험상 더 잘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오, 조심해야겠네요.
항상 절대 안 닿을 거리에서 이런 식으로 브러쉬를 불어줍니다.
네.
dslr 같은 경우도 메뉴에 들어가시면 수동 클리닝을 할 수가 있어요. 센서 클리닝에 수동 클리닝. 자, 보시면 지금 미러가 있죠? 제가 센서 수동 클리닝을 on을 하면 미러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불어주면 됩니다. 이 외에도 센서 청소를 위한 다양한 도구들이 있어요.
네.
실제적으로 센서를 대고 이렇게 밀어준다든지 아니면은 뽁뽁이, 뽁뽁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런 식으로 스포일러처럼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당기는 거?
땡기까지는 않고요. 네. 그 두 가지 방법은 센서 자체에 물리적 힘을 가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추천드리지 않고요.
네. 네.
간이적으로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어브러쉬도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큰 게 아무래도 바람이 세겠죠. 하지만 휴대성이 조금 불편하고 이 브러쉬는 작은데도 작은 것 치고는 상당히 바람이 강한 편이에요.
아, 어,
그리고 너무 저렴한 걸 쓰시면 혹시나 에어브러쉬를 불다가 앞에 있는 이 고무 바킹 같은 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씨모스를 강타할 수도 있겠죠.
네. 아, 강타할 수도 있겠네.
씨모스를 직접적으로 문지르거나 하지 않더라도 청소할 수 있는 도구가 있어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네.
푸진에서 나온 씨모스 청소기인데 보시면은 옆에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를 작동하면은 팬이 돌아서 바람이 나옵니다.
오.
자, 지금 보시면 마운트를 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마운트를 하고 쓰는 거죠?
착용한 상태에서 전원을 켜시면 바람이 돌고요. 이 상태에서 어, 사용 방법은 센서 클리닝을 어, 즉시 실행을 해서 <clears throat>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연사 모드로 해서 연사를 드라이브를 눌러주면 청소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미러를 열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미러를 끊임없이 충격을 가하고 열어준다는 개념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씨모스 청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급하면 사용하겠지만 그렇게 크게 효과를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네, 하지만 이런 방식의 청소 도구가 거의 없기 때문에 본인이 청소를 좀 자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에어브러쉬를 붓는 게 조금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어, 이게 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거로서는 이 뽁뽁이가 최고네요.
어, 안전한 것 중에서는 현실적이다.
그렇죠.
<laughs> 씨모스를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센서는 건드리지 말자.
자, 그러면 금피디님도 카메라 청소를 한번 직접 한번 <laughs> 해보시는 걸로.
네, 처음은 아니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웠으니까. 자, 일단 꺼야죠. 어, 끄는 이유는 이 정전기 때문에 먼지가 달라붙을 수도 있습니다, 센서에. 그래서 꺼야 돼요. 딱 열어준 다음에 한번 털어볼게요. 어, 먼지가
그리고 아까 보니까 렌즈에도 먼지가 있던 확실하게 있네요. 너무 큰 거 아닙니까? <laughs>
키웠어요. 자, 어, 털었어요.
네, 확실하게 잘 보이네요.
어. 자, 이렇게 스냅을 이용해서 보세요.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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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리고 조심해서 결합을 시키시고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보시면 됩니다.
시켜볼게요. 네. 오케이. 오! 없어졌어.
확대를 해봐야 합니다.
오, 없어졌어. 큰 건 없어졌어요.
<laughs> 어, 큰 거 사라졌네요.
<laughs>
저희 눈에 가장 큰 친구가 있었는데 가장 이 카메라에서 오래 살아있던 친구가 죽었습니다.
아, 죽었어요. <laughs> 아, 이거 보세요.
네. 어, 청소의 효과가 확실히 있네요.
전, 후.
아, 확실하네요. 확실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아,
보시면 아까 렌즈에 털었기 때문에 렌즈에 있던 이 뿌옇고 큰 먼지와 그 다음에 씨모스에 있던 먼지가 같이 사라졌네요.
네. 어, 깨끗해졌어요.
네.
어, 센터 안 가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면?
아니, 가야 돼요.
<laughs>
저는 항상 센터에 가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그렇죠. 아프면 병원 가야죠.
네, 맞습니다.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이렇게 청소를 하셔도 잘 떨어지지 않는 먼지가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촬영을 하시거나 조리개를 많이 쪼는 촬영을 하실 때는, 조리개를 많이 높이는 촬영을 하실 때는 센터를 꼭 가서 점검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laughs> 그래요? 예. 네. 사소한 팁이지만 꼭 필요한 팁인 것 같습니다. 그죠? 어, 모르면 끝까지 모를 것 같습니다.
결과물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지만 잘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쯤 어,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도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가 청소를 하실 때는 절대 에어브러쉬로 내부를 건드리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서 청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찍자 여러분들도 어, 이 청소 방법 알았으니까 어, 저처럼 깨끗한 사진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구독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안녕.
안녕.